왜 그러는데 뭐가 못마땅한데 불만이 있으면 더 놓고 말해봐. 우리 서로 사랑한 지도 어느덧 이 개월째 매일 GS 이십오에서 보는 얼굴 싫증도 나겠지. 내게 대시할 때 타오르는 불 같은 순수한 마음만 믿고서 수많은 고백 다 거절하고 난 너만 바라봤는데 모짜렐라 욕 못 이겨 바람까지 피다니 내가 널 떠나줄게. 넌 오해가 심해. 모짜렐라 치즈가 내게 관심 보여서 기분 상하지 않게 떼어내려고 잠깐 만난 거야. 나는 시퍼렇게 떠있는데 둘이 찜질방 가고 가관도 아니더라. 너는 좋다고 해 웃고 너한테 스며든 모짜렐라 고소한 향기 날 눈물 나게 해. 정리할 거면 확실하게 통제하던지 애매하게 친구로 가끔 만나는 게 바람기 하니까. 듣고 보니 내가 너무 미안해. 사소한 오해 이제 풀고 우리 서로 향한 마음만 생각하자. 너를 너무 사랑해.
너 없으면 나는 보통 떡볶이.
나 역시 너에게만 너여야만 너를 향한 일편단심 통순대핫바 너에게 빠질래. 써니랑 도로시랑 GS 이십오 위대한 떡볶이, 진주 통순대핫바, 매일유업 상하치즈, 라면 속의 모짜렐라 치즈.